안철수식 중도정치 실패. 소멸 위기의 바른미래당. 육 점 일삼 지방선거 서울시장 선거에서 삼 위를 한 안철수 바른미래당 후보가 십사 일 서울 종로구 선거캠프에서 열린 선대위 해단식에서 발언하고 있다. 육 아래아 십삼 지방선거 및 재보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압승했습니다. 특히 원내 삼 당인 바른미래당은 광역과 기초단체장 선거에서 단 한 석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또 서울시장 선거에 나선 안철수 후보도 김문수 자유한국당 후보에 뒤져 삼 위에 그쳤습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탐나도다. 평화블랙홀의 경제 문제, 후보자질론 모두 빠져버린 선거. 야권도 맥없이 끌려 다님. 피로감 없는 새로운 야권인물로 씨앗 뿌려야. 다만 민주주의가 최고로 경계해야 하는 것은 일당 독재라는 점을 명심해야. 여술랭 가이드 영. 김문수 아래 안철수 후보는 안찍박, 김찍박 놀이를 하며 지지를 호소했으나 결과는 두 후보의 득표율을 합쳐도 박원순 시장의 득표에는 한참 못 미쳤다는 것. 두 후보가 상대 당을 향해 부르짖었던 소멸할 당, 문 닫을 당은 결국 이소당 이문당, 이러나 저러나 소멸할 당, 이러나 저러나 문 닫을 당, 이 됐음. 아이알오씨. 이제 바른미래당은 기득권 아래야 진보 견제도 수구보수 청산도 할 수 없게 됐다. 이념과 가치, 그리고 정체성을 스스로 갖추지 못한 중도정당은 국민 눈에 기회주의로 비칠 뿐이고 미움받을 용기가 없는 기계적인 중간자일 뿐이다. 안철수의 중도주의 새 정치는 실패했다. 소맥 삼만 잔.
새 정치를 부르짖던 안철수 후보. 새 정치의 주인공은 되지 못했지만 양당제의 기득권을 깨뜨려 문재인 정부 출범을 의도치 않게 가져왔다. 바른미래당과 안 후보는 역사적 소임을 다한 만큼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라. 생명의 속도에서 본 풍경영. 시간이 갈수록 실력은 안 쌓이고 퇴보만 거듭하는 안철수식 정치. 민심조차 못 읽기는 자유한국당과 오십 보 백 보. 더해서 정체성까지 불명확한 정당 그리고 기타 등등. 국민들이 지지해야 할 이유를 찾을 수 없는 바른미래당이 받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 여의도 오공영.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의 급작스런 합당과 불편함 동거로 인한 예상된 결과. 국회의원 삼십 석을 가진 원내 제삼 당의 역대 최악 성적표. 당을 쇄신할 동력도 의지도 없어 보인다. 하반기 정계 개편의 먹잇감으로 전락하고 소속 의원들의 볼썽사나운 이전 투구가 이어질 것.